지금 보고 있는 데가 이제 VCM 마켓인데, 여기가 시부야 파르코, VCM, 스커트하고 협업으로 만든대요. 그러니까 VCM은 이제 일본 최대 빈티지 마켓 플랫폼인데, 이제 파르코하고 협업해서 만들었는데, 이제 좀 빈티지란 이런 공간 컨셉을 잘 잡기 위해서 VCM하고 같이, 스커트라고 했는데, 보통 스커트가 기존에 있던 자재들을 활용해서 만드는 걸 잘해요. 제 작년에 제가 포스팅한 것 중에 이제 스커트가 제가 그 아오야마에 만든 르메르 매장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원래는 2021년인가 그때 만들고 해체 예정이었는데 너무 인기가 많아서 그대로 이제 했다가 그게 지금 어디로 갔냐면은 지금 도버 스트리트 마켓의 르메르 매장에서 그때 만든 이제 한 100년 된 나무로 만든 진열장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어요. 요게 그 공장, 아니죠, 공사판 있는 그 철 다 그대로 사용한 거고, 그거 또 사용해가지고 여기 또 앉을 수 있는데, 또 여기 앉을 수 있는데 여기 만들었어요. 작년에는 여기 왔을 때 몰랐는데 나중에 와가지고 서울에서 다시 자료 찾아보니까 스커트가 있다 그러고, 그래서 지금 여기 일부 또 공사하는 걸로 알거든요. 시부야 뮤지엄 파르코. 여기는 지난번에 또 봤고, mid-century modern으로 뭐 예전에 하고, 아, 여기는 아닙니다. 오, VCM 매장이 또 여기 또 있어요. 여기 전체도 이제 스커트하고 같이 만든 거. 좀 더 깔끔하게 바뀌었네.
여기선 잠깐 FPV로 요 셀린느께 이게 170만원입니다. 하이엔드만 빈티지 모아놓은 거 입생로랑 또 있고, 또 뭐 있나 하면 셀린느, 아, 이거 샤넬 거 얼만가? 이거는 428만원. 샤넬 빈티지 어디 빈티지인가 이건? 이건 샤넬 거 250만원. 이건 셀린느 100만원이고, 보테가 베네타 거 한 300만원. 아, 조금 인테리어가 조금 바뀌긴 했지만 요 셀린느 거 요거가 10만원? 빈티지 컨셉에 맞게 스커트가 이걸 잘하니까 공간 잘 만들어놨어요. 또 여긴 또 처음 와보는데 바닥에 야, 지금 그냥 대놓고 삼성이 그냥 갤럭시 24라고 그냥 해버리네. 여기 4층에 이제 되게 식물 잘 써요. 이게 도쿄 자체가 브랜드들이 그 공간에 활력 넣는 거를 식물별로 잘하더라고요.
한번 여기로 5층 한번 올라오고. 5층에 뭐가 있었더라? 아, 맞다, 맞다. 여기 베이트, 여기 5층 괜찮아요, 5층. 오. 좀 이상스러운 양말이 많네, 여긴. 그러니까 여기는 문화적인 걸로 양말들하고 결합을 많이 시켰더라고요. 그러니까 문화가 워낙 막 충돌하는 곳이니까 브랜드들이 다 크고 작게 아주 자그마한 소품들 충돌시킬 수 있는 작은 문화들을 충돌시켜서 그걸 브랜드화 시키네요, 그냥.
르브론하고 코비 여기로 왔네? 여기 훨씬 더 낫다. 이 색깔별로만 만들어 놓고 여기가 팝업을 굉장히 많이 해요. 베어브릭도 많고 신발 select도 좋아요 여기. 기본적으로 덩크도 괜찮고 보메로도 있고 조던.
那个专卖店就开
이거 예전에 코란에서 이게 나이키가 코란 잠깐 인수했을 때 그때 만든 걸 거예요.
拿起来一看就。
베어브릭이고 이건 뭐냐? 아, 스트라이크 프리덤 PG 해골기사. 조금 바뀌었네. 약간 피규어는 피규어대로. 뭔가 이건 주술회전이다. 이거는 메구미 후시구로. 조조의 기면몸도 언제나 꽤 많죠. 좀 피규어가 많아졌다. 한번 최근에 뭐 협업한 건 없는 것 같은데. 마린크래프트인데. 토치.
줄 서 있는 거 이거 들어가려고. 휴먼메이드는 요게 전부예요. 요렇게 전부인데 요게 굉장히 재밌는 게 요거는 안에 들어가는 것보다 밖에서 이렇게 보는 게 재밌는 게 이게 바형이야, 바형. 바에서 제품을 고르는 방식이어가지고 굉장히 신선하더라고, 이런 방식. 제품 자체는 저건데 보면은 이 지금 휴먼메이드 매장 자체가 여기 벽 있잖아, 벽. 요 작은 공간을 굉장히 잘 살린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VMD로 이제 배울 게 많은 것 같아요. 여기. 파르코 봤는데 지난번에 몇 가지 못 본 데도 있었고, 네, 좀 살펴보니까 더 또 괜찮은 브랜드도 좀 찾은 더, 네, 시간 때문에 못 본 것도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니, 지금 여기 재밌는 게 원래 삼성이 도쿄에서 일본에서 그 삼성이랑 안 쓰고 무조건 갤럭시라고 쓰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이제 삼성이란 말을 써. 그러니까 삼성은 이제 AI라는 이미지 가져가려고 얘네들이 그냥 확 와닿긴 해요.
4월달 날씨긴 한데 너무 날씨가 습하고 바람이 차네요 좀. 역시 파르코하고 모디가 볼 게 너무 많더라고. 또 어디를 가보지?